안녕하세요, 박미란입니다. 이번 추석에도 여지없이 뭇국을 끓여야 되잖아요. 국간장으로도 어, 소고기 뭇국을 하지만 참치액으로 하면 더욱더 감칠맛이 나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오늘 아롱사태를 구비했는데요. 저는 한 이백 그램 정도, 손바닥 이쪽 반 정도, 손가락에 반. 저는 요거를 아롱사태를 이렇게 듬성듬성 잘라서 예, 핏물을 뺀 후에겠죠? 핏물을 뺀 후에 예, 이렇게.
부위 중에 아롱사태를 쓰는 이유가 있나요?
아, 요게 국거리용이죠. 사태나 양지머리는 오래 끓여서 소고기의 그 진 맛을 나오게 하는 거죠. 소고기가 잘못 끓이면은 그 고기 냄새가 나잖아요. 그래서 비린내를 잡아주는 방법은요, 요거를 아롱사태를 통째로 넣고 오랜 시간 삶지를 않고요. 그래서 요 뜨거울 때 이렇게 한번 툭 끓여주면서 여기에서 제가 원포인트 물을 넣겠어요. 여러분, 그냥 이렇게 삶아도 돼요. 근데 저는 여기에다가 소금을 한번 딱 넣어가지고 간이 간간히 배면서 비린내라든가 잡내를 없애기 위해서 소금을 한 수저 넣어서 이렇게 먼저 이렇게 소고기를 팔팔 끓여줘요. 근데 오래 끓일 필요는 없어요. 이게 지금 핏물과 비린내만 어, 가셔지면 되도록 이렇게 해서 불을 끄겠습니다. 저는 요대로 이제 물을 뺀 후에 여기에다가 딱 놔둬요. 놔두고 그냥 요대로 끓이지를 않고요. 여기 파를 갖다가 넣어서 파향을 입힐 거예요. 파향과 아, 여기에다가 이제 마늘, 마늘도 조금 송송 따듬어서 미리 요 향기를 입혀 놓는 게 어, 아주 씹을, 고기를 씹을 때 진국 맛이 나거든요. 여러분들 이렇게 귀찮아서 사실은 같이 넣고 다 하고 또 참기름을 넣고 고기를 그냥 막 볶잖아요. 그러면은 진국으로 되지 않기 때문에 거기에다가 먼저 여기에다가 저는 참, 요 아까 말한 참치액을 제가 보통 한 한 스푼 정도로 해가지고 참치액을요. 요 참치액을 한 스푼 정도 이렇게 해서 비벼 놓으면서 그 들어갈 뭐, 뭐 마늘 한 스푼, 뭐 파 한 스푼 하는 거를 여기다가 반 스푼 정도씩만 미리 넣어서 여기다 양념을 배워 보세요. 그러면 흔히 나와 있는 소고기 뭇국이 아니에요. 여러분 요대로 한번 따라 하시면 아, 걔는 좀 특이하게 하네 이렇게 하는데요. 요, 요렇게 해서 요거를 이제 재워 놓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무를, 어, 무 중에서도 뭇국을 하려면 왜 뒷부분 있잖아요. 파란 잎 부분. 파란 잎으로 하면 단단하면서 무는 물컹물컹한 것보다도 그래도 푹 끓여도 씹는 맛이 있어야 되거든요. 이 뭇국을, 어, 뒷부분 있잖아요. 파란 부분, 그거를 한번 사용해 보시고, 고기를 이백 그램 했다면, 어, 무는 고기의 두 배 정도? 그래야지 시원합니다. 그 무의 맛이. 근데 이 뭇국을 물을 다 넣지 마시고, 물이 세 컵이다 그러면 한 한 컵 반 정도 한, 어, 넣어서 물을, 어, 같이 끓여 놓으시면 돼요. 물을 한 컵 반 정도, 참치액을 한, 아까 여기에다 한 컵 넣었으면 한 컵 반이나 두 컵 정도 이 참치액으로 물을 푹 끓여준 거거든요. 이렇게 끓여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뭇국을 제가 먼저 끓여놨거든요. 어, 이렇게 무가 살콤하게 드실 만큼 한 십오 분 정도 익히면은 그 정도, 어, 무가 설컹하게 익혀지거든요. 제가 한번 먹어보면 이렇게 설컹하게 딱 씹힐 정도로 무가 익어요. 그러면 그 끓인 물에 이 아까 제가 양념을 해놓은 이 소고기를 넣으면은요, 여기 양념이 다 되어 있기 때문에 같이 어우러지는 맛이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이 물을 아까 두 컵을 넣었다면 한 컵 더 넣어서 한 세 컵 정도의 물을 가지고 이거를 한 십오 분 다시 푹 끓여주면은 더 시원한 뭇국이 되거든요. 자, 이렇게 하고.
지금부터 십오 분 정도 끓이는 거예요?
예, 예. 지금부터 예, 십오 분 정도 뭇국을 이제 끓이면은 완성이 되거든요. 근데 뭇국은요, 굉장히 간단해요. 간단하면서 소고기만 아롱사태나, 근데 아롱사태나 이런 그 양지머리는 푹 삶아줘야 돼요. 덩어리 넣어서 푹 삶아줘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오래 걸리거든요. 그러니까 목살 이런 데 등살 이런 거를 저 이용하시면 그렇게 많은, 많은 시간을 요하지 않고요. 아까 제가 말한 것처럼 이렇게 덩어리로 삶지 마시고요. 이렇게 그 듬성듬성 고기를 잘라 가지고요. 핏물을 좀 뺀 후에, 어, 살짝 뜨거운 물에 끓여주시면 돼요. 살짝 끓여주시면 이렇게 같이 어우러진 맛으로 드실 수가 있거든요. 뭇국은. 그리고 뭇국은 맑아야 돼요. 맑아야 돼서 맑은 뭇국을 하기를 원한다 그러면 분명히 소고기는 먼저 한번 살짝 삶아줘서 핏물을 빼셔야 되고요. 그렇지 않을 때는 식초하고 레몬하고 물하고 섞인 그 물에다가 어느 정도 담궈 두었다가 여기다가 넣으시면은 막 올라오는 거품들을 잡을 수가 있어요. 요게 올라온 것들은 이 핏물이거든요. 그래서 핏물을 제거하지 않으면서도 할 수 있는 게 이건데, 제가 아까 많이 안 뺐는지 조금 올라오거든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특별하게 참기름 한 스푼을 불을 끄고 넣잖아요. 그러면 그 풍미가 진하게 올라오면서 참치 액젓이 그 소고기하고 어우러진 감칠맛이 올라오기 때문에 시원하면서 감칠맛 나면서 이런 뭇국은 정말 없다 하는 느낌을 받을 수 있는 시원한 뭇국이 될 거예요.
여러분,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끓인 거 보이시죠? 어떤지 제가 한번 taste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정말 it tastes good. 정말 맛있어요. 여러분 한번 만들어 보세요. 저를 믿고. 다음에 뵙겠습니다.